불면증에 어깻죽지까지 아플 때 굿볼로 요렇게 운동해봤습니다. 아직까지 더위가 남아서 평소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는 분은 더 힘드실 텐데요. 평소 일자목으로 목부터 등까지 아파서 더 잠을 설치곤 합니다. 몇 개월 전부터 말랑한 특수한 재질로 만든 굿볼로 집에서 하루 십 분 정도 몸을 풀어주고 자니 한결 편하고 숙면이 되네요. 혹시 목하고 등이 뻐근하고 아파서 고생하신다면 굿볼 운동법 참고해보세요. 등을 푸는 것 말고도 전체 신체 부위별로 다양한 운동법이 있으니 방송에도 나온 이동신 박사의 굿볼임트 책을 봐도 되고 아니면 굿볼 건강법 검색해도 운동법 많이 나와 있답니다. 유튜브 방송에도 운동법 나와 있고요. 책을 구입해서 집에서 홈트레이닝 하신다면 책 내용 중 증상별로 제목 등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팔뚝 살 없애기, 틀어진 골반 교정하기, 오다리 교정, 일자목 교정, 탄력 있는 예쁜 힙 만들기 등 굿볼로 다양한 통증, 체형 관리에 필요한 운동법이 알기 쉽게 부위별 명칭과 운동법이 잘 나와 있습니다.